아, 근데 그 체금 같은 상황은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실수로 클릭이 된 건데, 예, 약간 말하자면 그런 거죠. 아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약간 요런 느낌으로 된 거라서 그거는 사고였습니다. 예, 그 사고에 대해서는 제가 정중히 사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리우스님한테. 예, 굉장히 죄송하고요. 예, 앞으로도 앞으로도 그런 일은 앞으로도? 잠깐만, 표현이 좀 이상한데 아무튼간 아폴로 더 궁의 법봉 미륵플로우 뚝배기 브레이커. <laughs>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자, 나 저거 외운다. 나 저거 외울 거다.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저 지금 이거 복사했어요.
Servitor deployed.
아폴로 더 궁의 법봉 미륵 플로우? 아니, 미륵 블로우가 아니고 미륵 플로우. 이게 제가 왜 이 미륵 플로우를 했냐면은,
Servitor deployed.
예, 그 나중에 유튜브에 쇼미더머니에 참석한 쇼미더머니에 참석한 심영인가? 뭐 아무튼 그걸로 검색해서 찾아보세요. 예, 그러면은 삼 탄에 그게 나와 있습니다. 자, 아무튼간 좋은 좋은 완성된 문장을 뒤로 한 채. 아니지, 저게 완성이 없지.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뭐가 더 추가가 될 수도 있죠. 여러분, 가능성을 좀 많이 열어놓읍시다. 예, 자, 일단은 오랜만에 온 카론의 휴식.
Tactical Marines are in position to commence deep strike.
야, 근데 야, 제가 살면서 카론의 휴식 맵을 예, 오랜만에 돌아온, 예, 진짜 오랜만이라는 표현을 쓰는 거 진짜 참 예, 생경하네요, 진짜 느낌.
We've captured a point.
근데 북쪽 큐티의 스페이스 마린, 남쪽 예, 파이어스톰 스페이스 마린.
Doctrine Chapman ready.
굉장히 아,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아, 굉장히 느낌이 희한하다. 예, 카론의 휴식을 내가 오랜만에 본다는 표현을 쓰다니. 예. 아, 이거 봐, 랠리. 진짜 내가, 내가 말했잖아요. 맵 한두 개만 추가돼도 이렇게까지 사람들이 달라진다는 걸. 이 좋은 거를 이제, 이제야 맵을 만들고 앉았어.
We've captured a point.
자, 아무튼 안타까움을 뒤로 한 채.
A weak enemy force has engaged us.
자, 여전히 뭐 독트린 엘리트는 뭐, 예, 두 사람 다 대동소이하고요.
Westward.
예, 아까랑 똑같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Tactical squad en route.
카론의, 카론의 중복, 예, 또론의 또복이었는데, 아, 예. 자, 일단은 그러면서, 와, 이거 지금 큐티가 여기다 깔아놓은 겁니까?
We have lost a point.
아, 여기다 barrack 깔고 또 스나이퍼 스카우트. 자, 쉴드도 안에 들어가고요.
A servitor is en route.
아, 이거는 예, 파이어스톰님 불, 불리할 수밖에 없죠. 예, 위치가 압도적으로 불리하죠, 이건. 아, 이 무슨,
Servitor deployed. A shield generator endures an attack.
아, 예. 함고노님 안녕하세요. 아, 저분은 한국 사람이었구나.
A requisition generator is ready.
네, 제가 함고노님이 나왔던 리플레이를 한번 본 적이 있긴 한데 정체가 누군지 되게 궁금했거든요. 아니, 정체보다는 사실 국적이 궁금했는데 아무튼 국적 체크가 됐네요.
Servitor deployed.
네, 감사합니다. 자, 실시간으로 국적 체크가 되고 있는 해달양반의 던오브워쓰리 리플레이 중계 함께하고 계시고요. 그래서 아, 지금 여기다 남의 남의 본진, 예, 지금 남의 코앞에다가 지금 예, 채플 채플 barrack 짓고 있고.
A shield generator crumbles.
네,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정체가 밝혀져서 굉장히 당황해하는 함고로님과 함께하는 해달양반의 던오브워 쓰리 리플레이 중계 함께하고 계십니다. 님들 이거 해봄? 자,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타고 지금 시야 밝힌 채 계속 shield generator 쪼이고, 에, 쪼고 있는 가운데, 아, 일단 tactical marine도 예, 시비 한번 걸어보려고 들어가나요?
A resource point is slipping away from us.
여기 지금 servitor밖에 없긴 한데, 아, 그 가운데, 아, 등잔 밑이 어둡다.
We've taken a resource point.
아, 요걸 중립화시키고, 아, 기가 막히대요. 예, 거기서, 예, 지금 바로 탱마 나오면서 거기 서라 하고 있는데, 아, 나쁜 사람은 아니고 그냥 정체가 궁금했던 것 뿐입니다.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예. <laughs> 아니, 이거, 이거는 사실 명대사로 쓰는 게 아니라 약간 편집점을 두듯이 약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저기 뭐야, 왜 일본 만화나 이런 데 보면 왜 아이캐치랍시고 왜 중간에 막 뭐 끼어 팔기 하잖아요. 끼어 팔기 장면.
Ready.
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아무튼간 님들이가 해봄? 약간 이런 거예요. 이게 유튜브에 영상을 할 때 장명을 좀 신경 써야 되나 봐. 나도 어쩔 수 없이 좀 그런 걸 팔아, 약간 뭐라 해야 되지? 약간 그런 팔이를 해야 되나 봐요. 감성 팔이든 뭐든.
Tactical squad en route.
그게 안 하니까 조회수가 영 안 올라가. <clears throat> 워해머 전문. 아, 근데 로빈님은 해설을 할지 모르지만 요거는 확실히 합시다.
Our elite battle brothers are ready to deploy at your word.
저는, 저는 해말못이라 해설은 불가능하고요.
The standard flies.
저는 철저하게 게임 중계만 합니다. 내가 캐스터 역할을 할 수 있지만, 예, 해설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의외로 e스포츠가 정립된 지 꽤 오랜 시간이 흐름에도 불구하고, 예, 그거 아직 구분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거 이참에 확실히 팩트 체크를 좀 해드리자면, 캐스터 따로 해설자 따로 있는데, 저는 일단 성향은 캐스터에 한없이 가깝다고 봐야 되겠고요. 야, 아니, 저는 해말못이니까. 에이. 기왕이면은 전문적인 어떤 commentary를 해줄 수 있는, 근데 솔직히 제가 캐스터적인 부분에도 불구, 에, 부분이 좀 더 역량이 큼에도 불구하고 하는 이유는 딱 하나죠. 딱 하나죠. 왜냐? 이게 그 정도로 할 필요가 없는 거지. 전문적인 commentary가. 이거 그때 밀러님 방송 보면서도 밀러님도 저랑 똑같은 생각으로 하신, 제가 이거 밀러님이 하신 말씀에 제가 공감 가던 것 중에 하나가, 게임은 굉장히 할 게 없어요 이러면서 <laughs> 말할 게 딱히 없잖아요.
Preparing tactical Marines for deployment.
아, 난 그 말에 되게 공감 가더라고. 아, 저는 굉장히 공감이 갔습니다. 자, 아무튼간, 예, 사견이 터치고 있는 가운데, 자, shield generator 코앞까지 전진했던 파이어스톤님, 예, 바로 돌아가면서, 아, 이제는 여기 지금 barracks가 고립돼 있어가지고, 예, 주병력들 다 지금 여기 있으니까 여기는 거의 지금 방어병력이 없기 때문에 공사에 가깝거든요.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자, 일단 화염방사기, 아, 그리고 안으로 들어가 보니까 야, 이거 켜지기 전에, 자, 일단 극적으로 어썰만 나오긴 했는데,
Drop pod bay is online.
아, 역시 안 되죠, 안 되죠. 병력 차이가 너무나요. 예, 쉴드 돔 뺏겨버렸기 때문에, 아, 저 쉴드 돔이 예전에 켜지고, 아, 괜히 스나이퍼 스카우트 나가나가 설쳐가지고, 여러분 역시 만, 예, 동서고금의 진리로 저격수는 함부로 움직이면 안 돼요, 여러분. 저격수 함부로 움직이지 마십시오. 아, 이게 배틀그라운드 보면 왜 카구팔 들고 막 지가 무슨 뭐야 지정사수인 양 아메리칸 스나이퍼에 나오는 그런 저격수인 양 그렇게 다니는데, 여러분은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 예, 저격수는 철저하게 위치고수를 해야 돼요. 아, 이건 이제 약간 눈 뜨고 당한 느낌이 좀 크긴 하고, 물론 여기 같은 경우는 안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애시당초 병력을 살리기 위해 뺐어야 되는 게 맞는 판단이었지만, 아, 일단 그 판단이 좀 안 됐었기 때문에, 예, 큐티의 스페이스 마린 어쩔 수 없이 병력 피해가 누적이 되고 있습니다.
Commence endures an attack.
예, 계속해서 쌓이고 있고요. 예, 이게, 이게 스페이스 마린이냐, 이게 옥스지. 아무튼 채팅창에 또 명언이 또 저격수란 본디 상하이조처럼 저격수 안 되겠어, 쏩시다. 아, 근데 오히려 쏘였죠? 예, 영 좋지 못한 곳에 볼터건을 맞고 사망한, 예, 스나이퍼 스카웃에게 애도를 하면서. 아, 근데 이거 지금 건물, 아, 포기를 안 하나요 이걸? 큐티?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지금 병력 자꾸 가격파되고 있는데 여기다 리키 쓰느니 차라리 그냥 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백방 빼는 게 낫습니다 솔직히. 아, 슬로우 데스 쓰지만 사실 이거는, 예, 지금 지금 택티컬 마린의 화방이 안 쓰이는 결정적인 이유 중 하나는 제 생각에는 저기 카운터가 너무 쉽거든요. 그리고 몇 포인트만 기다리면은 공짜로 쓸 수 있는, 예, 공짜 화염방사기, 상시 딜로 꽂을 수 있는 화염방사기 킬팀된 존재도 있기 때문에 솔직히 지금, 예, 지금 택티컬 마린에게 있는 화방은 굉장히 약간, 예, 계륵이라고 저는 감히 말할 수 있지 않을까. 어, 근데 여기서, 아, 근데 선발 때 괴멸하려고 하는데 뒤쪽에서 지원 병력이 또 이렇게, 와, 이걸 또, 예. 아, 예, 세 분대 갈아엎었는데, 예, 방금 전에 뽑은 듯한 세 분대 또 나와가지고, 아, 근데 물론, 예, 이건 지금, 예, 곧 쉴드돔이 켜질 거기 때문에, 아, 자, 여러분, 이게, 이게 스페이스 마린입니까? 앞만 봐도 얘네 진짜 파워 아머 입은 옥스예요. 아, 이건 진짜 전화 시루스님이나 계속 똑같은 생각을 하고 있긴 한데, 얘네 그냥 앞만 봐도 파워 아머 닌자한 그냥 옥스들밖에 안 돼. 앞만 봐도 얘네 옥스예요, 옥스. 자, 여러분은 지금 종족에 대한 정체성이 확실하지 않은 해달양반의 던오브워쓰리 리플레이 중계 함께하고 계십니다. 님들 이거 해봄? 자, 아무튼 우리 빠와 아마 입은 빠와 옥스, 빠와 옥스.
Preparing servitor for deployment.
자, 아무튼간 야, 그래도 신기하게 여기 안 밀리네요. 예, 저는 여기 결국 장악당할 것처럼 느껴졌는데.
Servitor deployed.
아, 킬팀이 어영부영 살아남으니까 결국 일을 내는 건가? 아, 역시 답은 탱마인 건가요? 자, 거기다 어썰마까지 안으로. 와, 그리고 이런 길막. 와, 길막.
A shield generator endures an attack.
예, 늘 그렇듯 야, 사람이 이쯤 하면 어썰마 한번 뽑을 만도 한데 진짜 어썰마 더럽게 안 뽑아요, 이분도. <laughs> 예, 아, 진짜, 예, 엄청 고집쟁이거든요, 진짜.
Tactical squad, wouldst thou cast the holy standard?
거의 뭐, 예, 인터넷 방송인급의 어떤 노타협, 예. Remember, no 타협. 아, remember, no, no 썰마. No assault marine. 아, 진짜 거의 뭐 카마로프급의 예, 비타협으로 어썰마, 어썰마 전혀 안 쓰는, 예, 파이어스톤님.
The enemy is stealing a point. Tactical Marine squad deployed.
지금 한 변, 한 군데 쓰겠다, 진짜, 사람이. 아, 어쩜 이렇게 안 바뀌는지.
We've let slip a vital resource point.
예, 그냥 더러워서 까짓 거 그냥 내주죠. 와, 이게. 글쎄요. 근데 솔직히 파이어스톤이라는 사람의 어떤 멀티태스킹 정도면은 이거 하나 어썰마로 돌려도 쓸 것 같은데, 이분은.
The foe would destroy a requisition generator.
예, 가끔 느끼는 건데 <laughs> 테러, 테러! 아니, 썰마와의 협상도 없다.
A requisition generator has been destroyed.
역시 거의 그 정도 수준이죠. 야, 거의 이렇게 당하는데도 불구하고.
We've escalated to the second phase of war. A shield generator crumbles.
아, 거기다 안 가죠? 예, 다시 stack 차가지고 점프 하나 돌아왔고요. 자, 거기다 킬팀 아이언모 다시 돌아왔고. 아, 근데 예, 뚝배기 브레이커와 함께. 아, 아니다. 이름을 제대로 불러줘야죠. 예, 자, 그분의 이름을 불러봅시다.
Heavy bolter team deployed.
어, 근데 저, 저 안젤로스? 자, 안젤로스와 일 대 일 대 뚝배기. 자, 일 대 근접전. 배틀그라운드에서는 볼 수 없는 근접의 짜릿함. 던오브워 쓰리를 보는 유일한 이유. 자, 누구 뚝배기가 먼저 깨질 것인가? 아, 근데 판정승. 아, 판정상 밀려요. 판정상 밀려요. 자, 이제 누가 로자리오 쓰지 하면서 아, 들어가는데 이거 이거 아직 쓸 수 있거든요. 예, 전투기 너무 돌아왔고. 아, special attack으로 한번 극적인 상황에서 special attack으로 한번 로자리오 써주고 안젤로스, 안젤로스, 안젤로스 뚝배기. 아, 그리고 도망가는, 아, 그리고 도망가는, 아, 은신지형에 숨고요. 어그로 빼고. 아, 너무 궁금해. 자, 아폴로, 예, 오늘의 승리. 아폴로 더 궁의 법봉 미륵플로우 뚝배기 브레이커 디오메데스.
Tactical Marines readying for drop.
이름 진짜 더럽게 기네, 씨. 죄송합니다. 아, 기어코, 아, 기어이 밀리네요. 예. 채플 배럭 기어이 밀리네요. 아, 결국 이 힘싸움에서 밀렸다는 거는 여기 고속도로거든요. 고속도로. 만약에 채플린 살아있었으면 여기 그냥 고속도로입니다.
아, 역시 진영 붕괴 아, 이상의 그 가치가 없어요. 주력 딜러는 얘입니다. 얘. 그러니까 말하자면 느낌이 이걸 히오스로 비유하고 싶진 않은데요. <laughs> 하면 하면 또 뭐라 할까봐 시공이라고 막 뭐라 할까봐. 안젤로스는 요한나에 가깝고 채플린은 한없이 소냐에 가까워요. 예, 약간 디아블로 쓰리 얘는 성전사에 가깝고 안젤로스는 얘는 한없이 바바리안에 가깝습니다. 얘는 안에 들어가서 예, 난장판 만드는데 특, 예, 특화된 거는 채플린이 좀 더 특화돼 있죠. 이제 자체 딜량적인 문제도 있을 뿐더러. 아, 이제 데바팀 추가가 되고, 예, 파이어스톤님이 유일하게 일 tier에서 추가하는 유닛 데바스테이터. 이것도 내가 볼 때는 일부러 안 하, 두 가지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하도 방송에서 뭐라고 하니까 아유 해달양반 미친놈 진짜 더러워서 내가 섞어준다 해가지고 내가 여태까지 말 안 했으면은 이분은 이 두 군데 마저도 택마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양반이라. 아유 내가 이제 해달 양반 중계할 때 더러워서 내가 이제 이거 예의상 하나 두 개 깔아준다 이러면서 됐지 됐지 이러면서 마치 나, 나 보라고 해달 양반 보라고 해달 양반 보고 있나? 내가 이거 뽑는다고 나도 해, 나도 뽑은 사람이요. 그러니까 지금 채팅창에서 파이어스톤님이 지금 성명을 발표하셨거든요. 사실 외국인들이 하도 택마 스팸한다고 욕해서 사실 외국인들이라고 얘기했지만 이거는 저한테 하는 얘기나 마찬가지거든요. 저 맨날 그랬잖아요. 아, 오늘도 택마 스팸인가요? 이러면서 또, 아, 또 스마 스팸. 아, 이 정도면은 거의 옥스가 슬러바보이 spamming 하는 거랑 비슷한 수준이죠 라고 맨날 얘기했더니 이분이 거의 약간 머리털 빠질 정도로 스트레스를 받으신 거야. 아! 이러면서 해달 양반! 이러면서 아, 이제 내가 더러워서 뽑는다. 더러워서 뽑아준다. 아, 근데 전기 안 들고 뽑을 수 있는 게 뭐가 있지? 그래! 데바팀이 있구나. 데바팀을 뽑자. 이러면서 뽑은 거죠. 내가 더러워서 뽑아줬다. 이러면서 망할 놈아 보고 있냐? 내가 내가 응? 너 때문에 더러워서 뽑았다 이러면서 뭐 거의 그런 게 아닐까 하는. 우리 파이어스톤님이 그럴 리는 없는데, 예, 또 뭐 그렇다고요. 아, 다시 한번 드론. 아, 다시 한번 난입하고 있는 아폴로터 궁의 법봉 미륵플로우 뚝배기 브레이커 디오메데스. 아, 진짜 예. 제가 이 정도로 긴 이름을 거의 미도콘드리아 나이트로팩타 트라이즈 인플루엔자 박테리아균 이후로 이렇게 외우는 거 처음인 것 같은데, 아, 거기다 추격당하죠. 추격당하는 순간 마구니 판정. 아, 마구니 판정으로 뚝배기. 아, 나는 앞으로 나가려는데, 아, 그대들 똥막대기가 지금 예, 발목을 잡고 있다.
We've completed a power generator.
아, 밀어붙이고 있죠. 아, 거기다 콜다 엠파이어. 예. 아, 때릴 때마다, 예, 때릴 때마다 이게 얘네가 스마냐고. 얘네가 얘네가 옥스지 무슨 스마냐. 이거 루타스예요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거 저기 헤비볼터 장비 닌자 루타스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거 다 보이즈들이야. 이거 보이즈 속지 마세요.
아, 이거 이거 다 이거 다 보이즈입니다, 여러분. 속지 마세요. 이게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이게 카메라 워크가 안 되는데, 예, 카메라 워크가 아마 카메라 워크 할 수 있게 되면은 얘네 어딘가에 녹색 살 보일 거야. 얘네 얘네 스마 아니야. 얘네 인간 아니야. 얘네 옥스예요, 여러분. 지 몸에서 어떻게 새로운 몸이 나오냐고. 오크나 그럴 수 있지. 이거 옥스야, 스마 아니야. 여러분은 여전히 예, 어, 여러분은 지금 리플레이 방송한 지 언 두세 달이 지나가도록 종족의 정체성이 헷갈리고 있는 해달양반의 던오브워쓰리 리플레이 중계 함께하고 계십니다. 님들이고 앨범. 아, 그러면서 이제 스페이스 마린만, 아, 택티컬 마린만 지금 밀어붙이고 있고요. 아, 근데 일단은 정면에 대바팀이 있다 보니까 예, 무리하지 않고 일단 병력 추스리고 있는 모습. 뭐 시간은 지금 이쯤 되면 거의 뭐 파이어스톤 스페이스 마린 편이기 때문에 충분히, 아, 여기도 지금 제대로 활성화가 안 돼 있고요. 전기 애드온은 달려있긴 하지만, 아, 근데 굉장히 배고프죠 지금 큐티 입장에선. 아, 심지어 예, 쿵쾅이는 내가 먼저 볼 거다. 예, 쿵, 우리 우리 귀요미 쿵쾅이는 내가 먼저 볼 거다 하면서, 아, 파이어스톤님이 여길 달았다는 거, 이거 지고 싶어도 못 진다는 거거든요. 이걸 내가 지면은 한동안 던오브워쓰리 안 하겠습니다 라고 공략하는 거랑 마찬가지. 아, 여기다 리스닝 포스트까지. 이거 사야님 경기를 아마 보고 감동받은 게 있을 거예요. 아, 너무 멋지다. 나도 저렇게 해야지 라고 하면서, 아, 이 게임 돌아왔을 때 예, 나는 반드시 여기다가 애드온과 리스닝 포스트 전부를 바꿔야 말겠소 라고 공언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죠. 예, 지금 그 공언, 예, 공약 실행하고 있고요. 여러분 파이어스톤님께 한 표 주십시오. 예, 저분 정기, 예, 정책, 예, 정계에 나가고 싶다고 하시나 봅니다. 아, 일단은 진짜 예, 예, 뭐 예상대로 한, 아, 대략 한 칠십, 한 대략 한 이 분 뒤쯤에 이제 쿵쾅이 볼 수 있을 거고요. 예, 제가 이렇게 발언할 수 있는 이유, 플레이 타임이 아직 많이 남아가지고, 예, 쿵쾅이가 보고도, 쿵쾅이 큐더블유 이 스킬 쓰는 거 보고도 남을 시간이에요, 이 정도면. 자, 그러니까 거치팀이 두 군데나 있지만 그냥 들이받고 있는, 아, 어, 그리고 지금 예, 넉백용으로 지금 쓴 것 같은데, 예, 들어가죠. 아, 예, 스페이스 마린이 비겁하게 사격이 나오고 있다니 마군이다. 저놈들은 마군이가 껴있다. 아, 역시 예, 불국정토로 인도하기 위한 예, 미르게 플로우 넘치는 크로지우스 아루카눔. 아, 이거 지금 예, 몸에서 지금 예, 사리 대신에 몸에서 지금 불길 나오고 있었죠. 예. 아, 근데 해외면은 가만히 있어봐. 이거 해외식 로케이션으로 하려면 저기 크리스천이나 이런 걸로 해야 되나? 아, 어차피 얘네는 황제교구나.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간 아, 마구니의 힘, 아, 마구니를 물리치겠다는 미르게 힘으로.
아, 법봉 flow. 저는 예, 로케이션화에 따른 어떤 그런 예, 영어 패치를 위해서 예, 미, 미륵 flow가 아니라 법봉 flow로 하겠습니다. Flow 넘치는 예, 법봉 예, smashing으로. 근데 앞만 봐도 이거는 bolt pistol이라고 하기엔 좀 짧고, 아 길고, bolter gun이라고 하기엔 얘가 한 손으로 들고 있는 게 너무 어색하거든요. 그냥 마찬가지로 akimbo 스타일로 반대쪽에도 저기 뭐야 combat shotgun 이런 거 주면 얘 그냥 오버워치 리퍼예요. 생긴 거 하등 다를 바 없어 지금.
Servitor deployed.
그럼 마찬가지로 하는 스타일도 약간 비슷하거든요. 들어가서 뚝배기 깨는 거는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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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식으로 해. 계속 두드려 패는 거 똑같고요. 아, 저 너무 너무 끔찍합니다. 예.
Command servitor.
자, 그리고 삼십 초 뒤에 삼십 초 뒤에 우리 쿵쾅이 볼 수 있죠.
Reporting.
예, 해달양반 방송에서 바로 아이언클래드 드넛 나오자마자 스킬 보고 삼십 초 만에 지은 별명 쿵쾅이. 예, 모 커뮤니티의 예, 여성 회원분들이 다소 불편해할 수도 있지만 예, 뭐 그딴 거 신경 쓰지 않고 열심히 씨부리고 있는 여러분, 지금 해달양반의 사찰이 두렵지 않은 방송 함께하고 계십니다. 님들 이거 해봄?
Our wrath. This one would
아니다, 이거 다른 버전으로 해도 되겠다. 님들 이거 나만 불편해? 약간 요런거. 네. 아, 굉장히 잘 처리한 것 같다. 자, 그러면서 본진에 좀 잠깐만 있어봐. 큐티 자원이 어떻게 돼 있죠? 아, 암울하네요. 전기가 전기가 매우 암울하고 durability나 이런 거 업그레이드를 좀 찍고 있나요? 일단 이 업까지는 해줬고요. 예, 콩콩 업그레이드. 그런 바, 아, 그런 면에 비해서 파이어스톤, 스페이스 마린, land speed.
We've completed an upgrade.
와, 이거 이거 보여주겠다는 거거든요. 예, 궤도 재진입. 아, 이거 예, 지금 여기서 랜스가 나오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궤도 진, 예, 재진입으로 진영 붕괴하겠다. 아, 이건 진짜 예, 여러분 팝콘 각입니다. 팝콘 각.
Land speeder deployed.
장면은 짧은데 네, 그냥 집에 뭐라도 먹을 게 있으면 지금 당장에 이걸 먹을 것과 함께 보세요. 이거는 함께 해야 됩니다. 지금 어차피 minimap에 다른 큰 움직임이 없으니까 일단 랜스의 움직임에 집중하면서 아, 일단 multi-melta 업그레이드. 그리고 지금 이 알런, 아이언클래드 드넛은 아마 turret 쪽 갈 때 아마 던지겠죠? 지금 큐티 스페이스 마린 예, lascannon 하나밖에 없고 예, 이제 두 번째 분대 나오고 있긴 한데, 아, 이거 두 번째 분대 나오는 거는 예, 파이어스톤 거네요. 예. lascannon 나오기 첫 번째, 아 뭐야, 첫 번째도 아니구나. 예. 에이, 몇 분대째야 이거. 와. 그렇지, 이제 후반 넘어가는데 이 정도 lascannon 숫자는 갖춰줘야죠. 야, 양심적으로 지금까지 예, 솔직히 lascannon 없으면 건물 공성이 좀 힘들기 때문에 그건 감안을 해야 되고요. 자, 일단 servitor 몸으로 예, body check로 위치 파악을 했고 뚝배기 브레이커로 다른 사람이 못하는 법봉질을 나는 할 수 있어요. 들어가죠. 예, 전투기동 없이. 아, 쿵쾅이. 아, 일단 킬팀 먼저. 자, 일단 보여주죠. 아, 근데 지금 이거 예, 어딨죠? 어, 일단 랜스는 잠깐 뒤에 놀고 있고. 어, 일단 드라포드. 자, 아이언. 아, 일단 채플린 뚝배기. 아, 살짝 늦었는데, 예, 아이언 클래드가. 자, 쿵쾅이. 우리 쿵쾅이. 자, 들어오자마자 형제들 이거 나만 불편한가? 아, 저기다. 와, 와, 벽, 어, 벽 넘어왔어, 벽. 아, 아이언 클래드 의문의 일패. 저거, 예, 스킬을 보면 Seismic Slam에 차단하는 장벽이라고 했는데, 예, 그냥 장벽 뚫고 왔죠, 안젤로스. 아, 이거 의문의 일패가 또, 어, 그리고 안 보여주나요, 궤도제님. 아, 궤도제님 안 보여주고, 이거는 나를 속인 거구나. 파이어스톤 이놈 날 속였구나. 아, 거기다가 지금 어스셔터 뭐 이런 거 쏴보지만, 아, 오히려 맞붙기 시작하면, 자, 채플린이 없는 세상에서는 가브리엘 안젤로스가 웃을 수 있죠. 채플린이 없는 세상에선. 자, 그러면서, 아, 이거 Assault Launcher. 아, 쿵쾅이, 예, 일단은 쿵쾅이 할 수 있는 스킬 전부 동원해서 쓰고 있긴 한데, 자, 킬팀 침착하게 이쪽으로 돌아가지고 다시 한번 Gas Splitter. 근데 정작 Gas Splitter knockback이 필요한 거는 지금 이 녀석이 아닌가 싶긴 한데, 자, 일단 슬로우. 자, 어, Vortex Grenade. 자, 일단 full charge 돼 있는 lascannon 하나 있고요. 어, 데미지, 데미지. 아니, 파이어스톤님 들어갔다가 이게 무슨 꼴이야? 아, 나 Seismic Wave. 아, 그래서 저기 투사체를 막아주지 않죠. 투사체를. 장벽이 아니 방벽 판정이 아니라서, 아, 이걸 날 속였구나, 파이어스톤 이놈. 똑바로 서라, 파이어스톤. 아, 이런 위장자 같은 양반.
This one would serve.
아, 아, 만년 이인자 신세를 면치 못하던, 예, 총사령관 안젤로스. 채플린이 없는 세상에서, 예, 행복하게 망치질하면서. 그나마도 근데 좀 웃긴 건, 예, 아이언 클래드 드넌 마무리한 거는, 예, 라스캐논이 마무리한 거. 역시 죽창. 예. 여러분, 이 게임은 통수와 죽창이 난무하는, 예, 정말 끔찍한 혼종 게임입니다. 예. 멘탈이 제대로 박히신 시공충, 시계충, 배그충, 예, 각종, 예, 벌레 여러분들은, 예, 이 게임 하지 마세요. 건강에 매우 해롭습니다. <laughs> 저 여러, 여러분은 지금 쓸데없는 걱정을 해주고 있는 해달양반의 던오브워 쓰리 리플레이 중계 함께하고 계십니다. 님들이고 해봄. 아, 예, 아이언클래드. 아, 저거 잠깐만. 자세히 보면은 왠지 저 안에 내용물도 보일 것 같긴 한데, 아, 이거 살짝 안 보이고? 안 보이죠? 이거 약간 감마 수치를 노-, 올려봐야 되나 이거? 네. 근데 웃긴 거는 이거 지금 파괴됐는데 좀 움직이고 있어요. 자세히 보시면 얘가 움찔움찔하거든요, 얘가. 자, 이게 엘리트는 죽어도 엘리트란 건가? 뭐 아무튼간. 아, 거기다 레트리뷰, 아, Retribution.
Lascannon team here.
아, 예, 무얼 위한 이 업로드였는지. 아, 여기다 이제 밀리고 있죠.
Dreadnought on standby for orbital drop.
시야 밝혀놓고, 아, 서비터로 지금 시야 잡아놓고.
What toil is required? We are losing a point.
자, 그래도 남아있는 택티컬 마린 잔여 병력으로 자원 테러 해주고 있고.
Dreadnought readying for drop. Vehicle weaponry upgrade secured.
자, 일단은 삼영웅 돌아올 때, 아, 그러면서 이제 큐티도 이제 쿵쾅이 나오고요.
We have lost a precious resource point.
큐티 쿵쾅이 나오고요. 아,
Too close for my taste.
어, 일단 서비터 시야 밝히러 가나요? 시야 밝히러. 자, 일단 큐티의 키팀, 킬팀 텔레포트 오버로 잠시 이제 데리고 가.
Deathwatch Kill Team awaits invitation.
아, 길목 차단용.
Heavy bolter team deployed.
자, knockback. 자, Vortex Blade. 어, 근데 뒤쪽에, 어, 뒤쪽에, 자, 다시 한번 나오는, 자, 아, 삼 일 천하 끝났다, 이놈들아. 자, 마찬가지로 드넛, 드넛, 드넛. 아, 이거 약간, 예, 슬램은, 슬램은 약간 늦고요.
Holy standard is cast.
자, 그러면서, 아, 일단, 예, 배너로 knockback. 예, 저거는 그냥, 예, 퇴로용, 예, 퇴강용 knockback인 걸로.
The enemy has captured the standard.
누가 봐도 퇴강용 knockback. 아, 근데 뒤에서 정말 맹렬하게 뛰고 있죠. 아, 이거 설마, 설마, 아, 설마, 예, 콤비 볼터에. 근데 콤비 볼터 맞나? 예, custom bolter라고 해야 되나? 아, 되게 헷갈린다.
Vehicle durability upgrade secured.
이거 앞만 봐도 일단 storm bolter는 아닌 것 같거든요, 생긴 게.
Upgrading vehicle weaponry.
뭔가 bolter gun 같이 생겼는데 위력이 storm.
The enemy has captured the standard.
약간 생긴 거 무슨 약간 hand cannon 같기도 하고 진짜 무슨 shotgun 같, shotgun처럼 생기기도 하고, 예. 미묘하네요, 예, 무기.
Lascannon's charged, Devastators ready.
도대체 어떤 놈이 저거 디자인한 건지 모르겠지만.
This one is your
아, 들어가죠, 예. 아, 그야말로 진짜, 예, 일침을 가하는 것 같네요, 예. 가브리엘 안젤로스에게. 개소리 집어쳐! 하면서. 아, 역시 답은 custom bolter인 건가. 와, 그러면서 마찬가지로 뒤쪽 새로 차단하는 드넛. 자, 큐티. 자, 큐티 드넛과 아이언클래드 드넛. 자, 마찬가지로 지금 나와있긴 한데, 아, 여기서 Assault Launcher 실질적으로 거의 안 맞았다고 봐도 되고요. 아, 근데 이거, 자, 괴폭. 아, 근데 아이언클래드로 밟고요. 아, 일단 아이언클래드로 점령. 아, 안 떠오르죠, 안 떠오르죠, 안 떠오르죠. 자, 일단 도트딜만 지금 받고 있는 상황.
Weaponry.
아, 그리고 일단은, 예, 드, 예, 드넛이 남아있는 때문에, 남아있는 상황 때문에 일단은 turret까지 깨부셔버립니다. 어, 그리고 지금 브레이커. 자, 두 번째 찾아오는 드넛, 예, 파이어스톤님 거죠? 아, 여기다가, 예, 막타.
To the southwest.
어, 뭐야 이거. 아, 이거 그거구나. 오크 때문에 자, 자네. <laughs> 이거 여기 지금 보이세요?
Our infantry is fell.
예. 아이언클래드 지금 파워클로만 남았어요. 파워클로.
와, 저게 저런 게 있구나. 자, 아무튼간 아, 경기 끝납니다. 아, 큐티도 마찬가지로 아이언클래드 드넛을 보여줬지만 한 줌의 고철과 함께 큐티의 아이언클래드는 한 줌의 고철과 한쪽의 파워클로를 남긴 채 예, 고철덩이가 돼버렸네요. 아, 그렇습니다. 채팅창 의견대로 쿵, 예, 쿵쾅이와 더 뚝배기 브레이커의 환상의 조합. 그냥 그냥 쿵쾅거릴 놈이 둘이 됐어. 자, 아무튼간 경기 잘 봤습니다.